오케이.
여러분 똘삼이 울면 뭔지 아세요?
이거 정글 가는 거예요.
키키키키키은 명심하세요. 똘삼은 노예입니다. 노예는 울 수 없습니다. 일말의 동정심도 가지지
이거, 이거 이런 것들 치워야 된다.
개나빴다 진짜.
옆에 한 칸 되는 애들 다 치워야.
마십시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사이버 요양이 아니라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사이버 고문인 것 같거든. 고문으로 바꿔야겠어.
우리 똘사 고생했어.
천만.
내가 사십 개, 사십 개 줄게. 사십 개, 사십 개 줄게. 똘사 도박한다고 또?
그 자본금이 얼마요?
아, 그냥 딴이구나.
저 다이아 지금 사십칠 개 장전해놨습니다.
응? 팔십칠 개? 딱 한 판 승부. 딱 한 판 승부.
한판 승부요? 단 한 판 오케이. 모두 모이십시오. 지금부터 다이아 사십 개가 넘어가는 단판 승부 도박이 시작됩니다.
잠깐만요. 저 발사기 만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모두 그 자리로 모여주세요.
어, 나도 보고 싶다.
내가 돌아왔다.
보시면은
야, 나갔어.
각서도 있어.
나 똘똘똘이는 다시는 확실하지 않을 때 패를 건들지 않겠어.
이제 확실하다. 이제 왔어, 왔어, 왔어.
각서 개쩐다.
진짜 단판 할 거야? 어디?
도박은 시행 횟수가 많을수록 실패할 확률 없다. 한 판에 끝낸다.
자, 그러면은 영혼을 건 홀짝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사십칠 개 받았고요. 홀짝 먼저 얘기해주세요. 당신의 선택은?
아, 감사합니다.
자, 자, 자동맨, 자동맨. 나에게 힘을 줘. 홀이야, 짝이야.
어, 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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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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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짝!
어, 짝.
그래, 우리 지금 우리 함께 했잖아. 우리의 우정, 우리 함께한 노동. 난 그것을 믿는다. 자, 자, 우린 짝이야.
우리는 홀로 홀이 아니야. 짝이야 우리.
우리는 짝이야. 그래, 짝이다, 짝!
짝.
짝 맞죠?
짝, 짝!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다이아 사십칠 개 건 홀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버튼 놓았습니다. 단 한 번만 누르시기 바랍니다.
짝! 아니!
아, 김오지! 감사합니다. 다이아 사십칠 개!
예수님 저, 정신 차리세요.
예수님 여기 뽀찌, 뽀찌 드릴게요. 여기 하나, 둘, 셋, 세 개 띠? 뭔데?
자동님 나가자.
어, 나가, 나가, 나가.
나, 나가자. 님들 나도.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이분 선체로 죽은 것 같은데 지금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지금? <laughs> 자동님 저기 보호자분 저 데려가 주세요.
나.
아저씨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 나가야 돼 우리.
네?
따서 갚으면 되잖아. 따서 갚으면 된다고.
예? 나가라.
따서.
돈도 없잖아. 나가라고.
인챈트 된 거 나왔네.
아, 이거 어떻게 이게 사기야 이거는. 음. <laughs>
나를 봐.
똘똘님, 아까 거신 다이아에다가 제 거 다이아 포함해가지고 지금 가지고 계신 다이아에 노예빵 걸고 한 번 더 할래요?
어? 어.
어?
노예빵?
이거 밤에는 말 안 나와.
노예빵은 뭐야?
모든 것을 건 한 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 모든 것을 건 한 판.
사실 근데 더 나쁠 것도 없잖아요.
Yes, yes.
난 손해볼 게 없네? 손해볼 게 없는데 이득인데 이득인 걸 안 하면? 이건 바보지.
뭐야, 또 한다고? 또 한다고?
모든 걸 건대.
한 번은 뜨게 돼 있어. 이렇게 지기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 한 판에서 다 이기려고 빌드업을 했던 거다.
똑똑.
아, 그리고 똘똘님 저기 그 만약에 이거 지시면 일단 그 노예는 노예인데 여기 불판 도계자 준비해놨거든요.
어.
여기 여기 머리 딱 대시면 돼.
어.
알겠어요?
어. 진 사람이 불판 도개를 당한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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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 다이아 사십삼 개와 하루 노예권을 거기다가 플러스 불판 도계자까지 똘똘똘이의 모든 걸 건 오늘의 마지막 홀짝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은 홀입니까 짝입니까?
어, 오늘 오늘 내가 내가 홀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야.
얘기해주세요.
자, 홀! 홀이야, 홀.
홀 나왔고요.
홀이야.
자, 마지막 선택권 드리겠습니다.
홀이야.
홀입니까 짝입니까?
바꾸지 않아, 홀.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떨떨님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연 홀이 나올 것인지.
과연!
과연?
홀!
아!
자! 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확인해볼게요. 깨끗한지 아닌지. 깨끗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치킨쿠님 노예 거래도 되나요? <laughs> 얼마인지 가격이나 좀 알아봅시다. 다이아 다섯 개.
자, 그럼 경매 들어가겠습니다. 모두 광장으로 모여주세요. 아, 잠깐만, 님들 가기 전에 불판 도계자 보고 가자. 지금 그 뭐라 그러죠, 님들?
아, 아.
원래 그 도계자 하면서 뭐라 그러지? 스미마생 이거 하나?
그거 그 빡대가리였습니다. 그거 하면 될 듯.
자, 지금부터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아, 스미마센!
반 도계자
제가 빡대가리였습니다. 제가 빡대가리였습니다. 다시는 다시는 도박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빡대가리였습니다. 아,
오.
아, 아,
머리를 더 숙여.
머리 더 숙여달래요.
아.
사망했습니다.
아, 죽었어.
뭐야? 어, 어떡해.
괜찮아요, 님들 노예니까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전원 모였으니까
어, 안, 안.
어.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하는 이 노예는 무려 도박에서 하루 동안 다이아를 백 개를 고른 도박쟁이인데요. 자, 다이아 다섯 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또 아까워.
자, 다섯 개, 다섯 개 들어오실 분 없나요? 여섯 개 나왔, 일곱 개 나왔습니다. 아, 아홉 개 나왔어요.
열 개!
아, 열 개, 열 개 나왔어요.
열 개!
열 개.
열 개!
열하나, 열하나.
오.
자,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들어갔어. 십일!
아!
자, 열두 개 나왔습니다. 열두 개. 다시 한번 오, 사, 삼, 이, 일. 없나요? 더 없나요? 여기서 끝입니다. 더 없나요?
어, 자동님,
자, 낙찰입니다.
낙찰!
낙찰.
자동님께서 다이아 열두 개.
아, 낙찰!
어, 노예 하루권 낙찰 받으셨고요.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자동님 여기 이름표 있거든요.
예.
노예 이름 딱 정해주신 다음에 이 친구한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노예 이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는 파트라슈 추천해드립니다.
파트라슈 귀엽네.
네.
샀다. 드디어 샀다. 합법적으로 이제 부려먹을 수 있다.
도박장 닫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안녕.
빠이빠이.
재밌다. 역시 구경이 제일 재밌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 에이.
우리는 오늘 일하면서 땀의 소중함을 알았고 우정의 소중함을 알았고 아무튼 나 많은 거 알았어.
아, 송군다.
또사 어디 갔어? 이리 와.
네, 주인님. 네.
<laughs> 또사 일단 형님이라고 불러. 형님이라고. 형님이라고 불러.
네, 형님.
또사 때리면은 이제 재물 손괴야. 재물 손괴.
무서워. 여러분, 우리 항상 생각하고 경계해야 돼요. 저게 이제, 아, 저게랜다. 저분이 우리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도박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얘가 말을 하네? 우리 개가 말을 하네? 월월 해라고. 빨리 뒤져봐.
개장수님.
뭐 할라?
나도 구경 가야겠다.
어때요? 사실.